안녕하세요. 경제학짱 박사입니다. 경영평가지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은행경영실태평가 시 이용하는 경영평가지표는 크게 계량지표와 비계량평가 항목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계량지표는 은행 본점 특수은행 포함 및 금융기관 현지법인에 대하여 네 개 부문자본적정성, 자산건전성, 수익성, 유동성 열세 개 지표를 이용하며 외은지점 및 국내은행 구 개 지점에 대하여는 자산건전성 부문 네 개 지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비계량평가 항목의 경우 일반은행 본점 및 금융기관 현지법인에 대하여 여섯 개 부문자본적정성, 자산건전성, 경영관리의 적정성, 수익성, 유동성, 리스크관리 스물아홉 개 항목을 이용합니다. 외국은행 국내 지점 및 금융기관 구 개 지점에 대하여는 네 개 부문 리스크 관리, 경영관리 및 내부통제, 법규준수, 자산건전성 열여덟 개 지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특수은행의 경우 여섯 개 부문 자본적정성, 자산건전성, 법규준수, 위험관리, 수익성, 유동성 스물다섯 개의 비계량 평가 항목을 이용하게 됩니다. 이번 시간에는 경영평가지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열공하세요.